다니엘 삼백삼십사 후엠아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 시편 백삼십팔 편 칠 절. 내가 환난 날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, 살아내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. 아멘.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. 이 말씀에 마음이 와 닿습니다. 또한 구원의 확신에, 구원의 확신에 관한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. 내가 환난 날이나 평안할 때나 악인으로부터 핍박당할 때 항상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다고 이렇게 성경에 약속의 말씀이 끊임없이 나오는데도 저는 그저 그 말씀들을 흘려보내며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지금까지, 지금까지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. 구원의 확신에 대한 그 약속의 말씀, 그 말씀을 기억하며 이 말씀에 민감해져야겠습니다. 저의 삶의 힘든 시간들을 구원해 주실 그 하나님을 믿고 날마다 감사하며 일상을 살아내겠습니다. 주님 언제나 함께해 주시는 주님 은혜에 오늘도 감사합니다. 아멘.